직장생활 십 년 차, 결혼 육 년 차, 애 둘 엄마. 나름대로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목표를 이뤘고 가정도 이뤘다. 내 인생은 걱정 없는 탄탄대로로 가는 것 같았다. 그런 줄 알았다. 근데 돌아보니까 고민투성이인 내 삶. 일단은 내일 모레 마흔이다. 거기다 회사에서 하는 일은 매일 똑같은데 A부터 Z까지 참 다채롭게도 깨진다. 미스테리다. 열심히 사는데 뭔가 발전이 없는 것 같다. 이렇듯 내 삶이 미스테리하다고 생각하는 순간 난 유튜브를 시작하기로 마음먹었다. 사실 유튜브 하기로 마음먹은 지는 오래됐지만 시작하기 쉽지 않았다. 생각보다 짊어진 짐이 많았다. 누구의 딸이자 누구의 와이프, 누구의 엄마, 그리고 어느 회사의 부품 쪼가리 하나. 너무 바빴다. 할 일이 넘쳐서 엄두가 안 났다. 하지만 이런 삶을 바꿔놓은 계기가 있다. 시작은 첫 아이를 낳았을 때다. 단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엄마의 길을 걷게 된 순간 그 어떤 것도 제대로 해내지 못한 채로 하루하루 버겁게 애보기만 바빴다. 삶의 목표를 잃어버린 느낌이었다. 눈 뜨고 잠들고 하는 일상의 연속. 몸무게는 단숨에 삼십 킬로그램가 쪄버리고 행복이 뭔지도 모른 채로 살았다. 그러다 다시 갖게 된 둘째, 깜짝 카메라인 줄. 경력직은 무서운 게 없다고 둘째를 낳고 난 처음으로 용기를 내보기로 했다. 삶의 목적을 찾아보기로 했다. 뭐든지 배우자고 마음먹었다. 일주일에 운동 오 일, 아이들을 위한 문센 다섯 개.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움직이는 매 순간 삶의 동력이 되고 이유가 됐다. 나는 바람이 꺼지면 숨이 죽는 행사장 풍선 인형 같은 사람이 됐다. 채찍질할수록 어떻게든 앞으로 나아가는 나를 발견했다. 그렇다. 나는 도파민 중독자였다. 바쁠 때 더 바빠야 살아가는 재미를 느낀달까? 고통을 즐기는 나는 평범한 이다. 삶이 뭔지 잘 모르지만 일단 내키는 대로 폭주해보기로 한다. 짧게 최근의 하루를 읊어본다. 아침 여덟 시 애들 등원, 오전 열한 시 헬스장 피티 받기. 참고로 옷 때문에 의심할 만한데 찜질방 아닙니다요. 오후 한 시 요리학원 가서 배추김치 담그기. 오후 세 시 애들 하원하고 감기 이슈로 둘 데리고 병원행. 오후 여덟 시 집에 들러서 밥 챙겨주고 신랑이랑 육아 바톤 터치. 강남역 학원 출발. 열심히 떠들어 끼고 나오니까 밤 열한 시 삼십 분. 아, 하루가 다 갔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나는 평범한 이다. 아니 조금 활발한 이인 건가? 아무튼 간에 가만히 못 있는 나란 사람. 분 단위로 스케줄을 짜는 나. 이십사 시간이 모자라는데 유튜브까지 하려고 하는 이유는 간단하다. 삶의 목적을 찾기 위해서랄까? 기왕 미친 듯이 달리는 인생 쓰고 없어지는 시간이 아까워서 기록차 영상으로 남겨보기로 한다. 아무도 안 시켰다. 마치 처음 발을 까게 되는 거진새 마냥 세상에
개소리 집어쳐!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대한 호기심으로 넘쳐나는 나란 사람. 지금부터 삶의 이유를 그리고 살아가는 재미를 담아보고자 한다. 끝!